좀 더 줄여야 될 것 같아요. 안 돼요. 어차피 영상 안 찍어도 돼요. 다섯만 뜬다고, 다섯만.
응?
다섯만 뜬다고 한 번에.
그래? 그 대박.
거기서 새니까 그 에어가 팍 올라오지. 여기 샌 게 거기까지 해서 이렇게 에어가 올라올 수가 없죠, 이거. 그렇죠?
안 된다고요.
이 파이프 안 찍히게 해갖고. <laughs> 지금 찍어, 찍어, 빨리.
아니,
내가 물, 물 나올 거라 했잖아요.
아, 물을 왜.
아니, 물을 내가 놓은 게 아니고, 공기랑 물이랑 섞여서 나오는 거야.
아. 자, 겁나 깊이.
그리고 한 번 더 넣어봐. 오씨.
그 연결이 삼십 센티미터, 이십 센티미터 이상 되지. 그 연결 소켓이. 거기서 저렇게 해서 건드리면 안 되니까. 어디, 어디야, 어디야?
물 나올 거니까.
아, 물 나온다고요?
아니, 물 안 나오지. 저거 연결해야 나오지. 지금 에어인데, 소켓인데.
아, 그러니까.
그들을 냈는데 그걸 저기 팍 찍었구만.
아. 펌프 계속 껴놓은 거예요?
연준아, 지금, 지금, <laughs> 지금 한 군데 누수탐지해서 수리를 완료하였습니다. 그런데 또 다른 데가 누수가 돼서 저쪽 또 땅을 파고 있습니다. 오늘 집에는 갈 수 있는지.
펌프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?
아휴, 포크레인 집에 갈라다 또 붙잡혀 갖고.
오, 여기 지금 여기 사고 난 거 이거 못 있잖아요.